성경 사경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사경회는요, 주기도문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에 대해서 사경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먼저 오늘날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개역 한글판에는 오늘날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는 그러면 이 주기도문은 매일매일 하는 걸로 사람들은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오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유대인들 사상에는요, 오늘이 지금 당장, 뭐 방금도 오늘에 속하지만, 이 사람들은요, 항상 여러 날들의 그 시작점과 끝점을 다 그냥 오늘이라고 했어요. 그냥 이분들의 생각은 오늘이라는 말도 오늘의 어느 때, 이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이 당장도 얘기를 하지만 또 때, 어느 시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오늘 하면은 오늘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옛날 번역에서는 오늘날 했거든요. 그 오늘과 날이 합쳐진 말이 오늘날이에요. 이 날이라는 건 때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때, 이게 폭넓게 적용을 했지요. 그래서 이 개역 한글판 옛날 성경의 오늘날이 우리가 이해하는데 조금 더 히브리어나 헬라어를 이해하는데 좀 가깝습니다. 요 점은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 우리에게는 지난주에 배웠지요? 우리 공동체를 얘기했어요. 자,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했을 때 우리가 먼저 있어야 일용할 양식을 주던 말던 할 거 아니에요? 먼저 우리가 먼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공동체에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 얘기입니다. 우리 공동체에, 나의 공동체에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일용할 양식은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양식, 충분한 양식을 얘기합니다. 일용할 양식이에요. 여기서 양식은 빵, 떡, 밥 다 똑같은 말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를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일용할 양식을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밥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또 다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렇게 해석하는 이유가 예수님이 그랬죠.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예수님이 주려서 배고플 때 사탄이 놀리지요. 오, 또 배고픈데 빨리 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이 돌들로 떡을 만들어서 더 먹어라. 그래야 너 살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그랬어요. 자, 떡으로만 살 거는 만이라는 얘기는 떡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떡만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떡으로도 산다는 얘기예요. 그냥 이 떡으로도 살으니까 이 떡에 대한 얘기를 엄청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냥 이 일용할 양식을요, 그냥 우리가 먹는 밥, 빵, 이거 굶지 않게 해주시고, 이거 넉넉해서 이웃에게 나누게 해주시고, 이런 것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얼마나 잘못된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의 설교를 하는데 이걸 아무렇지도 않게 한국 기독교 성도들은 그냥 받아들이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성서학당 김기석 목사는 주기도문 강해에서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에 대해서 일용할 양식을요, 40분 강해 내내 그 육신의 양식인 빵, 떡만을 얘기합니다. 이게 바로 육신에 속한 육신의 생각이에요. 이게 육신의 생각을 잘하면 얼마나 좋은 말들이 많습니까? 평화라는 것은 함께 나누는 거기 때문에 쌀을 함께 먹을 걸 함께 나누는 것이 평화의 시작이다 하면 굉장히 훌륭한 얘기 같고 그렇습니다. 이 김기석 목사님이 40분 설교를 들어보면요, 단 한 군데도 여러분 흠잡을 데가 없어요. 설교로 들어보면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 설교를 듣고서 이게 잘못됐다라고 하는 분들은요, 여러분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이 성령 받은 분들이에요. 그러나 이 설교가 야, 너무도 잘한다, 훌륭하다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은 회개 많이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진리가 없다는 증거예요. 그게. 로마서 8장 3절에서 5절 보면요, 육신을 쫓는 자는 육의 일을, 이 김기석 목사님처럼 육의 일만 다 얘기하는 거예요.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 했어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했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 영이 생각하나요? 아니죠. 어차피 우리 육신이 다 생각하는데 육신의 생각하는 영의 생각은 바로 생명과 평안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육신에 있고 영에 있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 되는 거, 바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는 게 지옥불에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영벌에 처해진다는 얘기예요. 이 김기석 목사님은 40분 내내 이 설교만 하고 있어요. 육의 생각만.
자, 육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여러분, 원수가 된다는 말은 뭐예요? 사탄이 하는 일이라 이 얘기입니다. 이건 악령받은 목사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심각한 얘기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이 강의, 김기석 목사님 강의를 한번 들어보세요. 40분 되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얼마나 훌륭하게 잘하는가. 그런데 하나님과는 원수 되는 거고요. 악령의 역사가 바로 이런 겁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영의 생각을 하지 못하게 육의 생각을 너무너무 훌륭하게 만들어내서 철학적으로 학문적으로 자기의 모든 지식을 통동원해서 이것을 육의 생각으로 포장을 할 때 그게 영의 생각을 못하게 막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은요, 전략이 여러 군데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 사탄의 전략은 그렇습니다. 첫째는 예수를 못 믿게 하는 게 첫째예요. 방해해서. 둘째는요, 믿기는 믿는데 잘못 믿으라는 거예요. 또 잘못도 안 믿어. 그러면요, 그 다음부터는요, 영의 일을 생각하지 못하게 하고 육의 생각만 하게 합니다. 한쪽으로 치우치게 해요. 이것이 변개시키는 겁니다. 왜곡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요, 영의 생각은 일절 못하게 하고 육의 얘기만 합니다. 그때 예수님의 대답은 뭐예요? 육의 생각만 하는 게 영의 생각이 더 중요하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지금부터 사경을 계속 해보겠는데요. 우리 김기석 목사님이 얼마나 잘못된 설교를 했는지를 사경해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잠깐 우리 김기석 목사님의 설교를 조금만 제가 편집한 거예요. 일부를 추려낸 거니까 조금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잘하시는지를. 제가 잘못했다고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설교는 잘했는데 하나님의 생각과 같은 영의 생각이 없이 육의 이야기만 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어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하고 말합니다.
네.
근데 하필이면 구해야 될 게 정말 많거든요.
네.
근데 밥부터 구했을까요?
먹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요?
먹는 게 제일 중요해요.
네.
생명과 바로 연관이 되니까요.
아하, 네.
그 일용할 양식이 그 일용할 양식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거군요.
네.
<laughs>
<laughs> 뭔가 영적인 의미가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네.
네. 저는 영적인 의미보다 이것이 가지고 있는 문자 그대로의 의미를 깊이 이해하는 게 필요하다 하는 생각을 가져요.
네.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함으로써 예수님이 우리에게 상기시키는 것은 인간이 육체를 가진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는 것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도
예, 예.
네.
사탄이 뭐라고 하죠? 처음 시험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봐라.
음.
돌을 떡으로 바꿔보라고 얘기합니다.
네.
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clears throat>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하고 말하죠.
네.
네.
근데 여기서 만이라고 하는 한계를 나타내는 조사가 굉장히 중요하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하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떡을 배제한 말씀만으로 사는 겁니까? 그렇지 않죠.
떡도 있어야 되고.
아니죠. 떡도 있어요.
떡도 대단히 중요해.
네.
본질적으로 중요해.
네.
그런데 그것만은 아니야.
아니다. 음.
그렇죠? 더 귀한 뭔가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사람은 무엇을 먹고 사는가?
음.
간단히 얘기하면 음식을 먹고 살죠.
예.
사람은 밥만 먹고는 살 수가 없어요.
네.
음.
뭘 먹어야 살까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건 너무 정답이고
창조적이야.
너무 정답이에요.
물을 마셔야죠, 물.
반찬, 반찬.
반찬, 물.
그럼요.
예.
이것도 기대했던 답은 아니에요. <laughs> 뭐냐면 사람은 보람을 먹고 삽니다.
음.
보람.
아. 그렇죠.
보람 혹은 의미.
예.
그렇죠.
내 삶이 의미가 있다고 느낄 때 사람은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clears throat> 예수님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얘기할 때 너무 거친 분류이긴 하지만 떡은 우리의 밥을 얘기하는 것일 거고 또 하나는 보람입니다.
음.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어야 사람이 사람답게 됩니다.
네.
그렇죠? 내 삶이 보람 있다고 느낄 때 잠을 좀 덜 자도 괜찮아요.
네.
보람 있는 일을 하게 될 때.
네. 네.
그렇죠? 음식을 조금 덜 먹어도 괜찮고요.
네.
네.
이제 이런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부족한 것은 일용할 양식은 아닙니다.
네.
일용할 보람이 너무 없어요.
네.
일용할 의미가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굉장히 인생을 권태롭게 살기 시작하거든요.
네. 음.
네.
어쨌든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육신을 가진 존재임을 상기하는 것임을 기도임을 알 수 있어요.
네.
출애굽 공동체가 맨 먼저 경험한 것은 뭐냐? 먹는 방법을 배운 겁니다.
아.
만나를 통해서 제대로 먹는 게 뭔지를 배운 거예요.
네.
제대로 먹는다고 하는 것은 남의 배고픈 사정을 헤아리고 남을 위해 내 몫을 남겨주는 게 제대로 먹는 거예요. 광야에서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만나를 통해서 그걸 가르쳐 주신 거예요.
네.
너무나 이제 사람들이 밥 먹을 줄을 몰라요. 근데 금방 제대로 먹는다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필요한 것만 한 만큼만 먹고 또 누군가를 위해 남겨줄 줄 아는 마음이고,
네. 네.
그렇죠.
내가 많이 거두었으면 거두지 못한 사람을 위해서 나누어 줄 수 있게 되고, 이것이 제대로 먹는 것이죠. 출애굽 공동체가 배워야 했던 첫 번째는 그겁니다. 바로 그것이 평화의 길입니다. 평화의 길이에요.
네.
평화라고 하는 말, 여러분 어떻게 쓰죠? 한자로? 평화, 그렇죠? 이건 고르게 하다 하는 뜻이 있고요. 고르게 하다. 이 글자는 앞에 있는 글자는 벼화자입니다.
이유는, 이유.
네.
벼,
예.
벼에.
쌀 만드는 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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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입구자죠?
입구자.
입구, 예.
그러니까 평화란 무엇으로부터 시작되냐면 밥이 사람들에게 골고루 나누어지는 게 평화예요.
고르게.
아,
네.
평화의 시작은 뭐냐? 밥을 골고루 나눠 먹는 데 있다.
아, 그러네.
아.
이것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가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바치는 기도의 첫 번째가 된 까닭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네.
이게 참 중요합니다.
네, 여러분 들어보셨지요? 여러분, 김기석 목사님이 설교가 잘못된 것 같지가 않아요. 그죠? 얼마나 잘합니까? 얼마나 이해하기 쉽고 우리가 생각하기 좋게 만들어요. 그런데요, 이것이 바로 육의 일을 얘기한 거고 영의 일을 얘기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평화하기 위해서 왜 먹을 걸 나누고 이런 건 육의 일이지 그게 영의 일입니까? 그리고 그게 육신의 생각이죠. 그게 어디 영의 생각입니까? 여러분, 성경은 그런 건 영의 생각이 아니고 육의 생각인데 철저하게 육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했어요. 김기석 목사님의 이런 설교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의 영의 생각을 못하게 막아버리니까. 육신의 생각에 함몰되게 만드는 거예요. 마치 그것이 굉장한 것처럼. 철학으로, 학문으로, 지식으로 얼마나 훌륭하게 설교를 잘하십니까? 그게 영적인 게 하나도 없어요. 영의 생각이 하나도 없다 이 얘기입니다. 진리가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6장 26절에서 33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여러분, 이 말보다 더 정확하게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어디가 있어요? 근데 이 말을 여러분 이해를 못합니다. 만약에 이 말을 이해했다면 김기석 목사님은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저렇게 설명하지 않아요. 저 설명 안 씁니다. 몰라서, 이 말씀을 몰라서 그렇게 설명한 거예요. 자, 지금부터 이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26절 이전에 사건이 무엇가 있냐면요, 오병이어 사건이 있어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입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야, 저 예수님을 우리들의 왕으로 세우자. 그러면 우리 일 안 해도 먹고 살고 평생 이렇게 맛있고, 예? 이렇게 배부르게 먹는 경우가 언제 있었냐. 그러니 저분 왕이 생각하면 날마다 먹을 거 아니냐. 그래서 왕으로 삼으려고 쫓아다녀요. 그랬더니 예수님은 그걸 알고 피합니다. 그 자리를. 그랬더니 이리저리 찾아다니다가 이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만났을 때 한 얘기가, 예수님이 한 얘기가, 어제 내가 오병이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너희들 먹인 것을 이게 사람이 가능한 일이냐. 이것은 바로 표적이다 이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 표적인데 그걸 표적을 알았으면 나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알고 믿고 나를 따라야 되지. 너희들은 지금 배고파서 또 떡 달라고 온 거 아니냐 이 소리입니다. 그러면서 한 얘기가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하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물었어요. 하나님의 일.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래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가 뭐예요? 누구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자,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이 하나님의 일은, 이게 하나님의 일인데 썩을 양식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자, 썩을 양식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말고, 이 소리입니다. 이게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 이거예요. 양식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시 말해서 썩을 양식을 위해서 예수 믿지 말라는 얘기예요. 썩을 양식은 구하라고 한 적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일하면 다 누구나 먹고 살고요. 돈을 벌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 건 각자 알아서 하라는 얘기예요. 중요한 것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을 하면 썩을 양식은 육신을 위한 그 양식, 김기석 목사님이 오늘 40분 동안 한 이 모든 설교는 썩을 양식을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거 썩을 양식을 위해서 예수 믿지 말라겠는데 썩을 양식을 위해서 예수 믿으라고 하면서 썩을 양식을 아주 포장을 해서요. 다시 말해서 쌀을 함께 나누는 것이 평화라고 하질 않나. 얼마나 훌륭한 얘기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이 얘기한 것과는 정반대로 지금 가르친 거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인데, 이 하나님의 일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썩을 양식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가르치고 있는 목사가 있다면 이건 가짜 목사지. 그래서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가르쳐야 될 목사가 바르게 가르치고 있지 않고 사탄의 일을 하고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떡은, 예수님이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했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 했어. 살은 말씀이에요. 내 떡, 살을 먹는다는 얘기는 떡을 먹는다는 얘기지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 몸을 먹는 게 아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때문에 말씀을 먹는 것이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살이요 떡이요 양식인 겁니다. 그래서 그 양식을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여러분, 그런데 어떻게 해서 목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가 아니고 썩을 양식을 위해서 예수 믿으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하나님과 원수되는 일입니까? 마태복음 6장 25절 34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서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게 다 뭐예요? 썩을 양식을 위한 거지요. 어? 썩을 양식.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이 말의 의미는요, 영이 우리 육신의 몸보다 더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다. 이 얘기는요, 마지막 때 가서 우리 영이 살아야만 우리를 육신을 다 살려서 영생에 들어가게 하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지금 순서가 어떤 것이 먼저냐는 거예요. 목숨이 먼저냐, 옷이 먼저냐. 몸이 먼저고 몸보다는 목숨이 먼저고 목숨보다는 영생이 먼저죠. 육신의 몸보다는 영생이 먼저. 그걸 먼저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영생. 여러분, 그래서 그러면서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줄 안다. 니들 떡 먹고 배부르고 밥 먹고 그건 하나님이 다 알아. 그런데 먼저 그 나라와 그 의가, 그 나라는 뭐예요? 천국. 그 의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의해서 돌아가셔야 되는 것이 그 의예요. 이것이 먼저라는 얘기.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가 되려면 어떻게 돼요? 성령이 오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져서 나를 통치하시는 것이 그의 나라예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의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희생 제물이 돼서 그의 의를 이루어놨지요. 누구든지 회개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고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구원의 길을 열어놓은 것이 그의 의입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십자가를 지셔야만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예수님이 빨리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야 돼요. 근데 뭐 빨리 너희들 아버지께 구하라는 것은 내가 죽어야 되거든. 죽어야만 그의 나라도 오고 그의 의도 이루어지니까 빨리 아버지께 기도해라. 그러면서 여러분, 그때 일용할 양식이 영의 양식인 이게 있었나요? 여러분, 이거 없었어요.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주기도문을 가르칠 때는요, 이게 없었습니다. 구약 성경은 있었어요. 만약에 구약 성경에 일용할 양식이라면 일용할 양식 달라고 기도할 수가 없죠. 그건 일용할 양식이 아니에요. 먹을 수 없는 양식이었어요. 왜요? 다 비밀로 감춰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일용할 양식인 이 말씀이 주어지자 남자가 그 부모를 떠나 여자와 합하여 한 육체, 한 몸을 이룰지로다 했는데, 바로 아담과 하와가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했는데, 그것은 신약성경에 보니까 그리스도와 교회를 말하려고 그 말을 해놨던 거예요. 근데 그 말의 뜻이 뭔지를 몰랐는데 신약성경이 주어짐으로 이제 우리는 그게 그리스도와 교회를 말한 것을 깨달아 알 수 있게 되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구약성경만으로는요 성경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신약이 없으면 절대로 이해를 못합니다. 그런 구절이 너무도 많지요. 이제 앞으로 제가 성경 전체를 창세기에서부터 쭉 신약과 연결시켜서 짝을 찾아서 설교를 계속 이제 할 텐데요. 여러분, 구약 성경은 다 비밀에 감춰졌어요. 그래서 신약 성경을 달라고 기도했던 것이 바로 주기도문의 내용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그래야 이 일용할 양식으로 이 안에 성령이 회개한 사람에게 성령이 들어오시고 성령이 내주하시면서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통치하시는 거예요. 여기에 천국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 천국들이 모여서 교회들이 되고요, 우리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를 하나님이 주님의 날까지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 공동체를 이루고 이 땅에서 주님의 나라를 이루고 주님의 통치 아래 살다가 주님의 나라에 다 들어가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래서 일용할 양식으로 이거 달라고 기도한 것이 주기도문에 일용할 양식 얘기한 거예요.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라고 해놓고 그것이 밥 얘기를 써놔주면 하나님은 이중인격자죠. 두 가지 얘기하는 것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 영의 양식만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주었어요? 안 주어졌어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의해서 다 이루시고 뭐라 했대? 다 이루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는 이 주기도문의 내용을 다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397년에 바로 우리들에게 이 귀한 성경, 온전한 성경이 우리들에게 주어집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짝이 없는 것이 없느냐. 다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얘기는요, 온전한 성경, 온전한 책이라는 얘기입니다. 여기 온전한 것이 바로 이거예요. 빠진 것이 없고 짝이 없는 것이 있고 다 짝이 있다. 구약 너희들이 몰랐던 그거 다 짝이 있는데 어디에 신약에 다 짝이 있다. 그 짝만 찾아서 읽어보면 그게 무슨 뜻인지를 다 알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이걸 누가 명했다? 여호와의 입이 명했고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인데 그 입이 말씀 가라사대로 말씀하셨고 성령께서 모으셨다. 여러분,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이걸 다 모아주셨어요. 여러분, 내가 가는 곳이 너에게 유익이라 가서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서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는 내주하는 하나님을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했는데 그 내주하시는 성령이 말씀을 모아서 우리들에게 이 책으로 주신 거예요. 이거 모아서, 성령이 모아서. 이것이 언제 주어졌어요? 397년에 주어지지요. 그때까지는 과도기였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그때는 응? 예언도 있어야 되었고 방언도 있어야 되었고 지식도 있어야 됐었어요. 말씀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온전한 성경, 바로 빠진 것이 없고 짝이 없는 것이 없는 온전한 성경이 우리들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적으로 했던 것들, 어쩔 수 없이 했던 것들은 이제 어떻게 됐다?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다. 온전한 이 성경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런데 이 온전한 것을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이라면, 자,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그랬어요. 예수님이 재림이라면 재림 이후에는 심판만 있습니다. 사랑 없어요. 이제 행한 대로 갚는 심판만 있는데 사랑은 언제까지 떨어지지 않아요. 계속돼. 가 끝까지. 근데 이런 것들, 예언도 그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했는데 이후에는 이런 것들은 이제 없다 이겁니다. 이후에는 사랑만 있어요. 후에는. 그러면 이 시점이 마지막 종말 때 예수님의 재림의 시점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것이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있기 때문에 온전한 것이 성경이면 이 성경 이후에는 이런 건 이제 없어지고 성경이 주어졌으니까 성경 속에 완전하게 다 기록되어 있으니까 이때는 사랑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다스리겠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은 계속 남아있는 자네. 내 양을 먹이라, 내 어린 양을 치라. 어? 내 양을 치라 그러잖아요. 그건 뭐예요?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온전한 것을 신천지 이만희 선생이 길에 또. 근데 한국 기독교는 또 뭐예요? 예수님의 재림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성경을 이해를 못하니까 신천지가 해로우는 겁니다. 또 모르지? 이게 나거든? 이렇게 또 장난치는 거예요. 여러분, 온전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에요. 이 성경을 가지고 성령이 내주하시면서 나를 통치하는 것이 천국이다. 여러분, 그래서 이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우리에게는 허락됐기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고요. 또한 주기도문의 모든 내용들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기도문은 그 내용이 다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다시는 주기도문의 내용으로 기도를 해서는 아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으로 사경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